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특파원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현재 시간은 7월 27일 오후 12시 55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오늘 17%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 장 중반부터 흘러내려서 어제 고점에 만약 사셨으면 지금 손실이 37% 가까운 손실이 나셨어요. 그런 분이 절대 없길 바라면서 오늘 리뷰를 좀 해드리면, 지금 7만원 선 간신히 유지하고 있는데 사실 그동안 이렇게 잘 올랐잖아요. 이 잘 오른 게 사실 그 포스코 주가 주목받기 시작한 것도 있고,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영업 실적이, 이 잠정 실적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좋은 뉴스가 또 나왔죠. 인도네시아의 서울시 14배 광구 운영권 확보, 이렇게 되면서 잘만 갈 줄 알았는데 어제 갑자기 1시 반부터 이렇게 흘러내리더니 오늘 이게 무슨 일인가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에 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이고요. 여기 들어오시려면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구독자가 지금 7,200분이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들어오셔서 이런 뉴스 정보 다 받아가시고 왜 하락했는지 이런 거 이유 다 말씀드리니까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꼭 보내주셔서 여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정보 받아가면서 하셔야지 혼자 하시면 너무 힘들어요. 여기 지금 7,200명은 다 정보 받아가면서 이렇게 알고 투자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이유도 모르고 이렇게 하락 맞으면 얼마나 어이없습니까? 지금 돈이 걸린 건데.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셔야 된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왜 이렇게 좋은 호재가 있는데도 하락을 했냐 하면 바로 시장의 쏠림 현상 때문입니다. 지금 수급이 이 시장의 돈이 에코프로 그룹이랑 포스코 그룹으로 다 가 있어요. 이건 지금 시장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요즘 에코프로, 포스코만 들어가면 무조건 올라요. 그러다가 어제 1시 반부터 대량의 매도 폭탄이 나오면서 이 그룹주들이 모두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까지 지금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그래갖고 지금 사람들이 겁에 질려서 던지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수익 냈던 사람들이 아 이제 떨어지나 보다 하고 겁이 나와갖고 이 쇼크가 와갖고 그냥 던지는 것도 있고, 이제 공매도 세력이 제대로 들어오는 그런 현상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17%나 하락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시장 상황에서는 뭐 호재고 뭐고 다 소용없습니다. 지금 유동성이 그동안 너무 많이 공급됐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지금 매수가 들어갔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 물량이 지금 한꺼번에 차익 실현 및 공매도 물량으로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는 거다라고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대응 전략입니다. 이 대응 전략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지금 반등을 노리고 단타로 들어가기엔 너무 리스크가 크죠. 그러신 분들은 사실 없었으면 해요. 왜냐하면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하지만 이 지금 보면은 다른 주들에 비해 괜찮은 게 지금 5일선을 버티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5일선을 타고 올라오다가 지금 여기서 딱 버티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걸 버텨낸다면 내일은 다시 상승, 약간 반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 오늘 여기까지 무너져 내린다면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이 매매 전략은 제가 봤을 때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주는 급등했다고 단타로 들어가기보다는 장기 투자가 맞습니다. 이거는 장기 투자하면은 연말 그리고 내년에 무조건 가는 주식이에요. 근데 이걸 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단타를 치시려고 하십니까? 그래서 이런 건 그냥 장기 투자로 가져가셔라. 장기 투자로 가져가시면은 이런 하락 오히려 기회입니다. 저점 매수 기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떨어져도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장기 투자다 하시면 그냥 맘 편하게 쭉 들고 가시면 하반기나 내년에는 수익이 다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 DS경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자분이 7,000명이 넘어가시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그럼 추천을 드리냐, 여기 잘 보시면 7월 18일 날짜를 잘 보셔야 돼요. 7월 18일 날 포스코 퓨처엠 오전 9시 3분 장 시작하자마자 추천을 드렸고요. 차트에서 보시면 7월 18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이 13% 오른 급등한 날 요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딱 잡아드렸습니다. 요때 딱 매수를 하셨어도 지금까지 그대로 상승을 해서 약 50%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드린다 말씀드리고 싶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번에는 상한가 잡는 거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한미반도체, 이거는 7월 13일에 나갔는데요. 한미반도체 7월 13일에 9시 6분에 나갔습니다. 시간을 보시면 9시 6분, 차트에서 한번 볼게요. 9시 6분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에 저희가 추천을 드려서 그날 한미반도체 장 마감에 상한가 갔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제 상한가 가는 것도 잡아드린다는 거, 상한가 가는 것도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그럼 상한가 잡는 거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 말고 하나 더 있어요. 삼화전자입니다. 삼화전자도 시간을 잘 보셔야 되는데 7월 11일에 무료 추천주로 나갔고요. 시간이 오전 10시 18분, 차트에서 한번 보시면 오전 10시 18분 바로 요 지점입니다.
여기 부근에서 이제 추천이 나가서 그날 상한가, 삼화전자도 상한가 찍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그날 장 시작하자마자 그날 급등할 종목들 이런 식으로 다 잡아드립니다. 대부분 오전에 추천이 나가고요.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 해갖고 뭐 한미반도체, 삼화전자, 포스코퓨처엠 이런 단기 종목들 잡아드립니다. 그러면 단타 종목만 있냐? 아닙니다. 저희 단타 말고 장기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도 추천해 드립니다. 일단 장기 종목 좀 보시면 포스코 DX가 있습니다. 포스코 DX는 6월 21일에 추천을 드렸고요. 6월 21일이 차트에서 보시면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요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포스코 DX도 저희가 추천드린 뒤에 꾸준히 상승하여서 약 2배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달짜리 장기 투자 종목 이런 것도 있고요. 또 보여드리면 루닛 같이 좀 더 길게 갖고 가실 수 있는 종목도 추천해 드립니다. 보시면 루닛은 1월 25일에 루닛은 1월 25일에 추천을 드렸어요. 루닛을 차트에서 보시면 1월 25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이때부터 지금까지 보유하셨으면 약 6개월 동안 4배 가까운 수익, 4배가 넘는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런 식으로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종목도 잡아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텔레그램 방을 좀 더 소개해 드리자면 이렇게 수익 인증 사진을 만들어서 올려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현대인프라코어 4월 27일에 편입시켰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보유하셨으면 45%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이런 거 뉴스 기사 올려드리고, 아침마다 아침 시황과 장 전의 주요 뉴스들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시간 보시면 8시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장 시작 전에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나, 새벽에 어떤 뉴스가 있었나 이런 거 확인하시면서 투자 준비하실 수 있다, 이런 것까지 알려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저희 DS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입니다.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요. 경제 시황, 뉴스 기사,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 정리까지 해드립니다. 저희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보시면 수익 인증 글을 저희 DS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 여러 개 확인 가능하고요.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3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이고요. 저희 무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그냥 정보 받아가세요. 지금 구독자가 7,000명이 넘어가니까 혼자 주식하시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7,000명이랑 같이 정보 받아가시면서 그러면서 재밌게 투자하시면서 수익도 내는 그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